여러분, 어느덧 조금씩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마을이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인문학이 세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의 인문학은 어느덧 지역에서 그리고 사람들 곁에서 하나의 사회적 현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마을의 인문학 회원님들, 특히 각박한 세상에 인문학, 문화, 예술을 얘기하는데 그 모든 걸 좀 다 삼박자를 갖춘 곳이 바로 마을의 인문학이고 그 대표인 백현빈 대표라고 생각합니다. 통상 시민단체들이 설립을 하면은 사실 3년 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우리 백 대표가 정말 꿋꿋하게 이렇게 열심히 지역에서 활동을 해서 드디어 3주년이 된 걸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마을의 인문학처럼 이 인문학 부분에 있어서 특별하게 기초단체에서 이렇게 확고하게 뿌리를 내린 경우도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계시는 많은 회원님들이 저보다도 마을의 인문학을 사랑하시겠지만 이렇게 청년을 아우르고 지역의 풀뿌리 정치를 아우르고 또 문화예술, 인문학을 사랑하는 이런 모임들이 정말 경기도의 대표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그렇게 활동을 하시게 되기를 바라겠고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삶을 노래하는 광대 연극인 김기태입니다. 인문학이 브랜드가 되고 브랜드가 된 것이 마을에서 경제를 창출하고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면 그곳에 사람들이 모일 것이다. 그리고 혼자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잘 사는 마을을 만들 것이다. 더 나아가 마을은 사회가 될 것이고 그 사회는 국가가 될 것이다 라고 옆에서 다 쓸데없는 일이라고 말릴 때 혼자서 3년 전에 저에게 찾아와 이야기를 했던 청년이 있습니다. 3년을 이끌어오고 지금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퍼즐을 맞춰가고 있는 백현빈 대표와 마을의 인문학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냥 동네에 문화공간 하나 사라진 줄 알았는데 점점 사람들의 발걸음과 목소리가 사라지기 시작하고 지역의 상권이 침체되기 시작하고 마침내는 지역 자체가 와해가 되는 거죠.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지역에 희망과 기대를 갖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소년은 다짐했습니다. 문화로 지역을 살리는 사람이 돼야겠다. 그리고 시민이 기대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을의 인문학이고 그것이 바로 오늘의 마을의 인문학입니다. 저희 마을의 인문학 사업 첫 해 2020년 저희는 지역 주민께 더 많은 예술을 전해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 4.16 재단 시민안전정책 공모사업을 통해서 예술을 통해서 지역 주민이 서로의 마음을 치유하는 네트워크를 형성하고자 노력했으며, 경기도 청년공동체 활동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역의 청년 활동가와 사업가들이 지역에서 기억되고 지역에서 부각되고 지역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 미술주간을 통해 산업단지에만 있었던 기술을 일상의 영역으로, 여가의 영역에만 있었던 예술을 산업의 영역으로 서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데카르트, 테크놀로지와 아트의 결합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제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을의 인문학은 지난 3년 동안 모든 실험과 시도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제 저희는 전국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어디에 살아도 행복한 나라를 위한 저희는 세 가지 꿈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 첫째는 주민에게 예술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을의 인문학은 시민에게 더 많은 기회가 갈 수 있도록 뛰는 단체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지역의 성장을 꿈꾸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피상적인 지역 브랜드를 넘어서 여기 계시는 사람들이 곧 지역의 브랜드가 될 수 있고 경쟁력이 될 수 있는 선순환을 구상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문화예술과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성장하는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활성화에 적극적으로 협력할 것입니다. 지역별로 맞춤형 성장 전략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러한 단체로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저희 전국으로 나아가는 프로젝트는 많은 저희 단체 회원님들과 여러분들의 소통과 사전 조율을 통해서 2023년 고양특례시와 수원특례시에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으로 그렇게 결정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곳을 시작으로 앞으로 전국에 있는 많은 도시들을 찾아다니며 여러분들을 찾아뵙고자 합니다. 어디에 살아도 행복한 나라 대한민국을 꿈꾸는 마을의 인문학, 이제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 더 크게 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오랜 시간 동안 한 번도 말은 안 했지만 그댈 위한 내 마음은 그대로인걸. 처음 만난 순간부터 나의 마지막 그날까지 그대만이 나의 마음속에 언제까지나
날 보는 내 눈이 좋아서 얼굴 붉히며 딴청 피던 아름답던 그날처럼.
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 너도 이젠 웃을 수 있길 찬란했던 우리 그날처럼.
뻥 먹고 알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물 좋고 매부 좋고
아싸 좋고 좋고
돌 한 개를 던져 새 두 마리를 잡는 일석이조 행운이로구나.
나는 문제없어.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 그건 연습일 뿐이야.
가고 싶어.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자, 저희는 지금까지 고맙습니다.
삼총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1년 동안 꿈의 학교에서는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했는데요. 먼저 스토리텔링 수업은 저 자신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또 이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방법을 배웠던 수업입니다. 모의 면접 수업은 제가 전체 과정 중에서 가장 큰 성장을 이루었던 수업인데요. 자기소개서를 쓰는 과정에서 저 자신에 대해 심도 있는 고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멘토와의 만남 수업에서는 평소 주변에서는 잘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직업군의 멘토분들을 직접 만날 수 있었습니다. 1년 동안 꿈의 학교 수업을 들으면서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저 자신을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고 또 새로운 꿈도 찾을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 이야기를 지역 굿즈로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아래 보시면 로코노미라는 말이 있습니다. 로컬과 이코노미의 합성어인데요. 쉽게 해석하면 동네 경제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저희가 그냥 단순히 굿즈를 만들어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것들이 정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사업이 돼서 지역에서 소비할 수 있고 사업할 수 있고, 그러니까 지역에서 놀고 먹고 일하고 돈도 벌 수 있는 그런 사업 모델을 만들어 보자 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게 됐습니다. 저희 힘으로는 완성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의 많은 관심과 따뜻한 응원이 있어야 이 프로젝트가 완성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역 청년들의 힘찬 발걸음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아시는 분은 또 아실 수 있는데 제주도에 있는 이제 티뮤지엄 오설록인데 제가 여기 가서 딱 제 목표를 정했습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화성에 좀 보좌를 잘해서 여기 우리 화성문화원 5일부터 10일까지 꼭 가시고, 네, 그분들의 좀 후원을 얻어서 아, 화성에 내가 바둑박물관을 좀 한번 설립해보자 라는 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어렵겠지만 <laughs> 그래도 사람이 목표를 잊고 가는 것과 없이 가는 건 좀 다르니까, 아까 누가 말씀해 주셨는데 까먹었네요. 네, 그래서 뭐 1층에는 MD 카페, 뭐 2층에는 바둑둘 수, 어른과 아이들이 같이 만날 수 있는 바둑 공간, 3층에는 뭐 수업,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계획을 사실 몇 년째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2, 3년 안에 목표는 우리 마법천자문 어린이 뮤지컬 같은 바둑 어린이 뮤지컬을 지금 기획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볼 예정이고요.
스텐 양푼 강연순. 어느 때부터인지 쓰지 않고 부엌 구석에 박혀있던 오래된 스텐 양푼, 버릴까 말까 고민 고민하다가 묵은지처럼 곰삭은 정 때문에 색종이 사다가 예쁘게 붙여 보석함 만들어 안방 침대 옆에 놓아주었다.
이명 문영숙. 20여 년 전에 갑자기 찾아온 친구. 낯설었던 그는 혼자만의 은밀한 비밀이 되었다. 그와 내가 속삭이며 미래를 즐긴다는 것을 아무도 모른다.
안녕하세요. 우경주입니다. 마을의 인문학 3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예술과 문화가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고요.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미술 인문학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데카르트 프로젝트에 참여했는데요. 저는 미술 작품 전시를 했는데 작품의 주제는 사이입니다. Between이고요. 제가 지나온 시간 속에서 쌓인 경험들을 소환해서 일상의 소중함을 표현했고 보다 더 나은 나를 찾아가는 과정을 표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문학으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백현빈 대표와 그리고 마을의 인문학이 크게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화가이자 디자이너자 갤러리 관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권규영이고요. 그림이 좀 어렵고 무겁고 또 너무 비싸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쉽게 그리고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을 하고자 하고 있고, 그림으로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이 많고, 그리고 제가 가장 잘하는 것, 가장 좋아했던 것, 그런 것이 지금 저한테는 직업이 되었습니다. 네, 좀 더 많은 분들이 그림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겠으며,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마을의 인문학은 뿌리가 강한 단체입니다. 저희는 풀뿌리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제도에서부터 시작한 것이 아니라 이웃 곁에서, 사람 곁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누구보다 강합니다. 우리는 누구보다 지속 가능합니다. 사람의 이야기, 바로 우리 삶의 가장 절절한 이야기가 녹아있는 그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힘이 있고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3년의 긴 시도를 마치고 꽃을 피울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디에 살아도 행복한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와 또 여기 함께 하시는 분들과 마을의 인문학이 더 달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꿈을 더 가까운 미래에 실현해 나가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인천연수갑 국회의원 박찬대입니다. 마을의 인문학 창립 3주년 성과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를 위해 애써주신 백현빈 대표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마을의 인문학은 마을의 주민과 청년이 마을에서 인문학과 예술을 누리고 마을 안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정말 노력해왔습니다. 또한 문화예술 교육을 함께 누리고 나아가 마을 주민 간의 사회적 자본까지 늘리고 있다는 점은 지난 3년간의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마을의 인문학이 목표로 하는 어디에 살아도 행복한 대한민국, 우리 마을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여러분들의 노력에 진심 어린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도 우리 마을을 위해 더 힘써 주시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마을의 인문학 창립 3주년 성과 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장경태 의원입니다. 마을의 인문학 창립 3주년 성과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모든 지역이 고르게 발전할 수 있도록 앞장서고 있는 백현빈 대표님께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지난 3년간 마을의 인문학은 품격 있는 문화, 인문, 예술, 인재 브랜드로 살아나는 마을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의 많은 변화를 이끌어왔습니다. 내가 사는 지역의 성장과 우리가 사는 더 즐거운 일상, 그리고 사람이 지역을 키우는 선순환을 기대하며 앞으로도 마을의 인문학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창립 3주년 성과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을의 인문학 화이팅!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대변인 더불어민주당 광주 광산구 갑 국회의원 이용빈입니다. 먼저 마을의 인문학 창립 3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이 시간까지 채워온 마을의 인문학 백현빈 대표님을 비롯해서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마을의 인문학은 지역의 문화적 접근성이 낮은 곳을 찾아서 인문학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의 문화생활을 독려하고 나아가서 지역, 그러니까 마을이 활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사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을이라는 개념이 점차 사라지면서 이웃 주민의 얼굴도 잘 알지 못하는 삭막한 사회가 되어가고 있다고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어떤 작은 시도들과 움직임들이 쌓여서 각자 도생의 사회에서 따뜻한 공동체로 더욱 단단해지고 연대와 공감의 사회로 활기를 되찾을 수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창조 경제라는 말처럼 문화적 접근성이 커지는 만큼 지역의 창조 역량 지수도 높아지기 때문에 마을의 인문학 활동에 더 큰 박수를 보내게 됩니다. 마을의 인문학의 미래를 응원하면서 저 또한 지금처럼 수도권과 지방의 균형 발전을 위한 일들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을의 인문학 창립 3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